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저희가 좀 깊게 파볼 이야기는요. 우주 산업에서 요즘 아주 주목받는 기업이죠. 레드와이어, 알디더블유입니다. 뭐랄까, 최근 정치적, 기술적 환경 변화 속에서 이 회사가 왜 이렇게 뜨고 있는지, 그리고 또 곧 있을 중요한 발표는 뭔지, 그런 것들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레드와이어가 그냥 뭐 우주 부품 만드는 회사 이 정도가 아니고요. 여러 요인이 지금 딱 맞물리면서 어, 뭐랄까 전략적 자산이다 이런 평가까지 받고 있거든요. 특히 그 팔월 육일로 예정된 이 분기 실적 발표 있잖아요. 이게 이 회사의 현재 위치 그리고 또 앞으로 어떻게 될지 가늠해 볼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분기점이 될 겁니다.
아, 전략적 자산이라는 표현이 흥미롭네요. 그럼 그 배경부터 좀 들어볼까요? 정치적인 변화 같은 거요?
네, 그게 또 재미있는 부분인데요. 요즘 그 트럼프 전 대통령하고 일론머스크 관계가 좀 껄끄럽잖아요.
네, 그렇죠. 뉴스에도 많이 나왔죠.
바로 그 점 때문에 미국 정부가 스페이스X에 너무 의존하는 거 아니냐 이런 목소리가 나오고 있고 실제로 의존도를 좀 줄이려는 움직임이 있다는 분석이 있어요. 아무래도 뭐 안보 문제나 음, 정책적인 판단이 작용하겠죠.
아하, 그러니까 한쪽에 너무 치우치지 않게 다른 대안들을 좀 키우려는 거군요. 일종의 위험 분산 같은 거네요.
정확합니다. 그래서 뭐 나사나 국방부 같은 곳에서 카이퍼라든지 로켓랩 그리고 바로 오늘 얘기하는 이 레드와이어 같은 기업들을 통해서 공급망을 좀 다변화하려고 하는 거죠. 좀 길게 보고 여러 파트너를 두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특히 주목할 만한데 그 트럼프 전 대통령의 골든돔 구상 있잖아요.
아, 그 우주 기반 미사일 방어 시스템 아이디어 말씀이시죠?
네, 맞아요. 바로 그거요. 근데 거기서 스페이스X 대신에 이 레드와이어가 상당히 유력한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게 왜냐면 기술적으로 좀 더 범용성이 있고 기존 방산업체들하고 손잡기도 좋은 구조거든요. 레드와이어 입장에서는 이게 정말 엄청난 기회가 될 수도 있는 거죠.
와, 이런 정치적인 역학관계가 특정 기업에게는 정말 예상치 못한 기회가 될 수 있군요. 참 흥미네요.
그렇죠.
그럼 레드와이어 자체의 기술력은 어떤가요? 스페이스X하고는 좀 다른 결이라고 들었는데요.
네, 그게 또 핵심 포인트인데요. 레드와이어는 아시다시피 스페이스X처럼 발사체 막 쏘아 올리는 데 집중하는 게 아니라 우주 인프라를 구축하는 데 특화된 기술들을 가지고 있어요.
인프라요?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예를 들면 그 로사라고 국제우주정거장에 설치된 아주 큰 태양광 패널 있잖아요. 그거 레드와이어 기술이고요. 또 아키넛이라는 기술은 더 신기한데 말 그대로 우주 공간에서 로봇팔이 쓰리디 프린터처럼 부품을 찍어내고 그걸로 직접 구조물을 조립하는 기술이에요.
우주에서요? 직접? 와.
네, 그러니까 발사체로 완성품을 쏘는 게 아니라 재료만 보내서 우주에서 직접 만드는 거죠.
이런 우주 쓰리디 프린팅 기술 전반에 강점이 있습니다. 이게 스페이스X가 주력하는 분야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서로 보완적이면서도 어떻게 보면 또 대체 가능한 그런 독특한 위치에 있는 거죠.
이야, 우주에서 직접 제조하고 조립한다니 진짜 공상과학 영화 같으면서도 이게 현실이 되고 있다는 게 놀랍네요. 최근에 또 파트너십 소식도 있지 않았나요?
아, 맞아요. 딥셋이라는 회사랑 손을 잡았는데요. 초저궤도, 그러니까 브이엘이오라고 부르는 아주 낮은 궤도에 AI 위성 여러 개를 띄우는 프로젝트를 같이 하고 있어요. 초저궤도 AI 위성군요. 그건 어떤 건가요?
이 위성들이 지표면에 굉장히 가깝게 돌면서 실시간으로 지구 정보를 막 수집하는 거예요. 그걸 이제 민간이나 상업, 국방 분야에 제공하는 게 목표죠.
아, 브이엘이오면 운영이 좀 까다롭지 않나요?
맞아요. 대기 저항도 있고 해서 쉽진 않은데 그만큼 또 해상도 높은 정보를 얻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이 파트너십은 레드와이어가 단순 부품 회사를 넘어서서 이제 에이아이랑 위성 데이터를 결합한 서비스? 뭐랄까 생태계로 확장하고 있다는 아주 중요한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단순 발사 경쟁이 아니라 우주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이쪽으로 더 파고드는 거네요. 확실히 다른 차원의 접근이군요.
네, 그렇죠.
자, 그럼 이제 투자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거, 재무적인 전망하고 곧 있을 이 분기 실적 발표 얘기 좀 해보죠. 시장에서는 어떻게 보고 있습니까?
네, 일단 애널리스트들 전망은 꽤 긍정적인 편입니다. 이천이십오 회계연도 기준으로 보면 매출 목표가 대략 한 삼억 구천만 달러에서 사억 육천만 달러 정도?
오, 적지 않은 규모네요.
네, 그리고 조정 이비티에이, 그러니까 이자나 세금, 감가상각 빼기 전 영업이익은 한 사천칠백만 달러에서 팔천칠백만 달러 사이를 예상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특히 주목해야 할 점은 잉여현금 흐름, 에프씨에프라고 하죠. 기업이 진짜 벌어서 맘대로 쓸 수 있는 돈. 이게 플러스로 돌아설 걸로 기대된다는 거예요.
아, 그게 중요하죠. 실제 현금이 들어온다는 거니까 재무 건전성이 좋아진다는 신호군요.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주요 애널리스트들은 목표 주가를 평균 한 이십이 달러 오십 센트에서 이십팔 달러 선으로 보고 있고요. 대부분 강력 매수 의견을 유지하고 있어요. 뭐 현재 주가 생각하면 상당히 올라갈 여지가 있다고 보는 거죠. 와, 기대감이 상당하네요. 그렇다면 진짜 말씀하신 대로 팔월 육일 이 이 분기 실적 발표가 완전 분수령이 되겠네요. 숫자로 이걸 증명해야 하는 거니까요. 그쵸?
네, 바로 그겁니다. 일 분기에 수익성이 좀 좋아지는 기미가 보였거든요. 근데 그게 이 분기에도 정말 이어지는지, 그리고 구체적으로 수주 실적이 얼마나 늘었고 비용 관리는 잘 하고 있는지, 이런 게 확인되어야 시장의 신뢰를 확실히 얻을 수 있겠죠.
만약 여기서 시장 기대치를 충족하거나 그 이상을 보여주면 주가가 재평가, 그러니까 re-rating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쭉 얘기했던 이 레드와이어의 잠재력들 있잖아요. 그게 진짜 숫자로 연결되는지 확인하는 시험대가 되는 셈이죠.
자, 그럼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레드와이어는 일단 정치적인 환경 변화라는 바람을 타고 있고 스페이스X와는 차별화되는 우주 인프라 기술을 가졌고 거기에 더해서 AI 위성 데이터라는 새로운 성장 동력까지 확보한 모습이네요. 그리고 다가오는 이 분기 실적 발표가 이 모든 기대감을 현실로 만들 수 있을지 확인할 아주 중요한 시점이라는 거고요.
네, 맞습니다. 여러 긍정적인 요인들이 딱 집중되면서 그야말로 전략적 자산으로 확실히 떠오르고 있는 거죠. 자, 이제 여러분께 한번 질문을 던져보면서 마무리할까 하는데요. 만약에 레드와이어가 이 중요한 고비를 잘 넘기고 정부 프로젝트뿐만 아니라 상업 시장에서도 자리를 확실히 잡는다면 과연 이 기업이 그냥 스페이스X에 대한 이걸 넘어서 우주 산업에서 어떤 새로운 영역을 열게 될까요? 그 파급력이 어디까지 갈지 한번 상상해보는 것도 꽤 흥미로운 일이 될 것 같습니다.